다음 대화를 읽고 물음에 답하시오. 이 대화문에 달려있는 문제는 밑에 두 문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A번에 들어갈 단어, 우리 주어졌죠? 문제지 잠깐 보세요. 밑에 보니까 무슨 단어 주어졌습니까? 뭐 perform, a famous ice show team 이렇게 주어졌지 않습니까? 그거 알맞게 써 넣는 거를 이용해서 그 다음에 B번엔 내 꿈이 이루어질 거야 라는 표현을 영어로 쓰는 거죠. 하여튼 dialogue를 한번 보겠습니다. 남자애가 진아야, Your performance was fantastic last night. 너의 공연은 끝내줬다. Fantastic, 환상적인. 뭐 광고에도 나오잖아요. Fantastic 그거예요. 지난밤에. Thank you, 고마워. I'm glad, 난 기쁘다. You like it. 네가 그거 좋아해 주니까 기뻐. You always look happy when you skate. 야, 너는 항상 행복해 보이더라. 네가 스케이트 탈 때. You are going to be a famous skater someday. 너는 뭐가 될 것 같아? 유명한 스케이터가 될 것 같아. 미래 언젠가. Thank you, 고맙다. 나도 바란다. 뭐 하길 바라는 거지? Perf 뒤엔 to 부정사가 와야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To perform. 나도 공연하길 바래. 이렇게 돼 있죠? 그렇죠. 누구랑 공연하길 바래요? 누구누구 함께니까 with를 써줘야겠네요. With, 그죠? A famous 뭡니까? Ice show team. 이렇게 이용해서 쓰면 되겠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keep ing 뭡니까, 여러분? 계속해서 뭐뭐 해라. Keep practicing. 계속해서 연습해. 그러면 네 꿈이 이루어질 거야. 자, 주어가 뭐예요? 너의 꿈이네요. 뭡니까? Your dream. 그죠? 너의 꿈은 앞으로 미래죠. 계속 연습하면 will이 나와야겠죠. Will 실현되다 뭡니까? 그렇죠. Come true죠. Come true. 이렇게 써주면 답이 되겠습니다.